안녕하세요. 개꿀팁TV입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방문해 안사면 손해인 가성비 식품 알려드릴게요.
개꿀팁.
마이워터 2리터, 마이워터 500ml. 2리터 한 병에 300원이 안 할 정도로 가격이 정말 좋아요. 고래사 어묵, 꼬치 어묵, 올반 꿔바로우, 티스탠다드 숯불 데리야끼 닭꼬치. 야식이나 간식으로 먹기 좋고 맛은 검증이 끝난 인기 상품이에요. 치즈피자, 콤비네이션 피자. 피자는 가격에 놀라고 그 크기에 한 번 더 놀라요. 쿠키슈, 마카롱, 떠먹는 티라미수, 생크림 케이크, 치즈케이크, 쿠키 3종, 에그타르트, 머핀 3종, 소프트 카스테라. 베이커리 코너는 구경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져요. 순살 치킨 and 새우볼, 2마리 치킨, 왕새우 튀김, BBQ 닭다리, BBQ 훈제 삼겹살, 치킨 샐러드, seafood 샐러드, 양장피, 순살 닭강정, 새우강정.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이 가득한 즉석식품 및 조리식품 코너는 식사는 물론 안주로 좋은 음식들이 많아요. 연어 and 새우초밥, 프리미엄 초밥, 활광어회, 광어 연어회 모둠회, 연어횟감. 이마트 트레이더스 회와 초밥은 퀄리티 좋기로 유명해요. 미국산 프라임 등급 스테이크. 지금은 환율 때문에 가격이 조금 올랐지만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들르는 정육 코너 대표 상품이에요. Triple shrimp ring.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무농약 샐러드. 갈 때마다 꼭 사는 양 많고 저렴한 샐러드예요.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